시청자분들 드디어 찾아왔습니다. 랜드8 3억 조합으로 희바가 랜드8 최고점수를 내볼까 하는데요. 희바 실력 개못해 그 나쁜 사람의 점수를 오늘 넘어볼까 해서 찾아왔습니다. 3억 빌드로 최고점수가 나올 것인가. 진짜 희바가 많이 연습했는데 지옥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빌드는 다 아는 희바지만 손이 안 따라가는 희바입니다. 뭐야 이거. <laughs> 혹시나 오늘 그 나쁜 사람의 점수를 못 넘더라도 다음에 또 도전해볼 겁니다. 더군다나 여러분, 도놀프 요정이 또 맵을 바꾼다고 해가지고 지금 있는 그 3억 빌드로 진짜 오늘 꼭 해야 되거든요. 과연 될 것인가? 네, 일단 조합은요, 효진님과 러너님의 조합입니다. 이런 식으로 보물을 터보엔진과 키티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트램플린 끼고 하면 되거든요. 근데 키티 보물이 없다 그러면은 별사탕 우유시계 끼면 된다고 합니다. 별사탕 우유시계. 잘하자 진짜. 진짜 이게 여러분 좀 많이 어려운 <laughs> 빌드예요 진짜. 희바가 진짜 따라하기 힘들었어요. 하지만 2억 8천만 점 가기 위해, 그쵸, 그 나쁜 사람 이기기 위해 빌드를 진짜 많이 연습했는데 많이 좀 실수하더라도 계속 해볼 거예요. 계속 재도전. 아시겠죠? 더군다나 트램플린이 변신 타이밍이 가끔가다 안 맞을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게 잘 하는데도 잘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이상해진다 그러면 다시 해볼 겁니다. 계속 이런 식으로 여기서 낙사해주고, 가장 중요한 게 저 두더지 나올 때 트램플린 타고 가는 게 중요하더라고요. 저 두더지 나올 때 트램플린 타면 변신이 좀 더 빨리 된다고 합니다. 게이지가. 게이지, 그쵸? 낙사하는 구간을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라 하실 거면은. 3억 빌드. 요즘은 3억 1000만 점을 가더라고요. 대박. 이런 식으로 가면서 쭉쭉 가면 돼요. 지금 떨어질 데 없어. 가면서 이제 나오거든요. 일단 여기 좀 먹고, 다 먹고, 6천만 점 벌써. 이제 나와요. 이제 진짜 중요해요. 여기서
하나, 둘 늦게 점프하면서 이게 변신 타이밍하고.
보너스 타임. 그 떨어지는 곳에서 발화 점프를 하셔야 돼요. 여기도 중요해요. 보시면은 일단 변신하고, 변신한 다음에 왕 눈꽃 젤리 먹은 다음에 들어가죠. 이제 다른 맵. 처음에 눈덩이에 맞아야 돼요. 처음에 눈덩이에 일부러 희박, 보호막 희박 맞아주고요. 네, 봅시다. 봐봐요. 이 구간에서 2단 점프, 2단 점프하고 여기서 그냥 떨어져 이렇게. 그리고 변신. 와, 근데 진짜 어려워 이 빌드가 진짜. 아시겠어요? 보시는데?
진짜 어렵던데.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희바 가야 돼요. 보호막 희박. 여기서 보호막 희박 해주고 쭉쭉 가면 됩니다. 아니 막 박으면 안 돼요. 진짜 어려워요 이게. 나만 어려워 이 빌드? 나 이거 진짜 내가 어떻게 하냐도 진짜 궁금하다 이거 진짜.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했던 대로 점프 점프 한 다음에 변신. 쩔죠? <laughs> 이게 낙사하면서 발악 점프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여기서 하나 둘 바꾸요. 또 보호막 희박. 여기서 박으면 안 되기 당연히. 여기서 박으면 안 돼요. 잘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곰젤리 파티 있는 구간에서 트램폴린 타야 돼. 여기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 트램폴린 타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슬라이드를 누르면서
위에 스피드를 먹으면 안 된대요. 스피드 먹으면 안 되고.
됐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눈꽃 젤리 꽃밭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진짜 중요해요. 여기서 봐봐요. 진짜 중요합니다. 점프 점프. 트램폴린 위치가 진짜 이거 되냐 안 되냐가 진짜 중요한데 너무 힘들더라고 여기서 이게. 다 먹고 여기서 봐봐요. 하나 둘. 원래 한 번 점프하면 된다고 하는데 제가 하기에는 두 번 점프를 하더라고요. 지금 바람 점프를 해야 돼 나는. 그래서 좀 늦어져 이상하게. 잘해보자. 그 다음에 또 이따가 또 낙산 구간 있거든요. <coughs> 어려워 어려워. 자, 나 집중력이 좀 낮아지고 있는데 집중하자. 또 여기서 이제 바로 점프해야 돼. 여기서 아니 이상해졌어. <laughs> 아, 망했어. 일단 가보자. 일단 가보자. 아, 뭔가 안 맞았어. 아, 여기서 변신했어야 되는데. 아, 이렇다니까요 진짜. 트램폴린 하나에 저 두더지 타이밍 안 맞으면 변신이 안 돼요. 일단 가보자. 몇 점인가 이거는. 아, 진짜 빌드 어렵다. 끝에서 바로 점프 했는데. 아, 일단 1억 7,400만 점. 2주자는 팝콘맛 쿠키예요. 여기서 진짜 힘들어요 점프가. 나만 힘들어? 조심조심. 일단 가자 그냥. 아, 변신 안 돼? 뭔가 느린 것 같으니까 트램폴린 탔어요. 변신! 1억 8,600.
1억, 거의 2억 왔죠? 2억 왔죠? 보너스 타임. 아, 그 다음에가 진짜 문제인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. 그 다음에가 진짜 문제거든요? 아, 이렇게 박는다니까 진짜. 안 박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고요. 아, 진짜 위치 안 맞았어. 두더지 안 나왔어. 마지막 변신 되겠죠 이거? 아, 진짜. 일단 희낙사 하자. 희낙사 하자. 고희낙사. 고희낙사. 아, 트램플린 되네? 위치 안 맞아. 구출하면서 터트려. 2억 2천, 2억 3천? 2억 3천 될까? 2억 8천? 안 되겠죠? 되나? 일단 가보자. 우후! 다 튀겨! 2억 3천? 될까? 나 모르겠다. 솔직히 팝콘은 자신이 <laughs> 없어요. 다 튀겨. 2억 4천. 트램플린도 한번 써야 되는데. 2억 4천이에요 지금. 체력 먹고. 와우! 2억 5천! 아, 박을 것 같았어. 아, 잘하자 잘하자. 2억 5천! 튀길 게 없어. 튀길 게 없어. 튀길 게 없어. 2억 5천인데 다시 돌아왔죠. 트램플린 한번 써. 2억 5천 300? 아, 타이밍 안 맞았어. 아, 2억 6천이야. 2차 도전 갑시다. 2차 도전. 끝변 되라고. 와, 나이스. 끝변했어요. 끝변. 그 다음 팝콘 가보요. 팝콘. 와, 이걸 끝변했네. 2억 2천. 2억 2천. 팝콘 갑시다. 팝콘. 거리가 근데 안 맞아. 거리가 안 맞아. 오, 대박, 대박인가? 대박이다! 2억 7천! 아, 타이밍만 더 좋았으면 2억 8천 가는 건데, 아, 너무 아깝다. 2억 7천 200원째 만들었고요. 하여튼 축하한다고 좋아요부터 한 번씩 감사합니다. 히바이.